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2월 24일입니다. 지난주에 눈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밭이 되게 질어요. 마늘을 보고 있는데 지금 요 마늘 요거는 이렇게 이제 잎끝이 이렇게 말랐잖아요. 이건 이제 겨울 나냐고 이렇게 된 거고, 날 따뜻해지면 이제 새로 나오는 그 이파리들은 이제 파랗게 돼가지고 회복을 할 건데, 저는 이제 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일단 칼슘제를 엽면 시비 했고요. 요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보면은 이제 물른 거예요. 이게 물른 거예요. 너무 밭이 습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냥 전체가 이렇게 다 이렇게 물러버렸죠. 이렇게 여기가 이 일대가 이렇게 뭐 이런 거는 대궁이를 만져보면 밑부분은 좀 단단해서 밭이 좀 이제 마르면은 이제 회복은 할 것 같아요. 근데 시원찮죠. 그래서 이렇게 되지 말라고 지금 무름병 방제를 해주고 해야 되는 거예요. 지난번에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. 무름병 방제하고 하는 이유가. 그래서 뭐 춘부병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이제 기온은 낮은데 너무 습하면, 그 저온 다습하면은 마늘이며 양파가 이렇게 제 물러서 썩어버립니다. 그래서 무름병 방제를 좀 해주시고, 저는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. 이거는 이제 수로, 이렇게 수로에다가 제가 수로를 활용해서 이렇게 심은 건데, 이 위에서 물이 이제 스며 내려오니까 여기 이쪽이 이렇게 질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기를 그냥 구덩이를 팠습니다. 팠더니 한 30분 정도 됐는데 이렇게 벌써 물이 이렇게 고여 있어요, 밑에 이렇게. 그래서 여기로 물이 좀 이쪽에서 물이 이쪽으로 스며 내려가면은 그 위에가 그래도 조금 빨리 마르면 회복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대궁이까지 다 아직 물르진 않고 이파리만 이렇게 됐으니까. 그래서 밭에 가셔서 뭐 신초는 괜찮으면은 괜찮은 거예요. 근데 신초까지 이렇게 그럼 물러버리고 있다. 그럼 이거 무름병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는 무름병 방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마늘 그 무름병약 주세요 하면은 또 마늘 무름병약이 <laughs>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마늘은 무름병이라고 안 하고 뭐 잎집 썩은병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잎집 썩은병, 춘부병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잎집 썩은병 약 갖다가 방제하시면은 효과가 좀 있을 겁니다.
아유, 이렇게 이 정도로 비가 많이, 겨울에 뭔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이렇게 질고 그래요. 그래서 번지기 전에 이렇게 미리미리 좀 방제하셔서 올해 이렇게 풍년 농사 이루시기 바랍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